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세대 김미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우리 9월 모의고사가 끝나고 여러분들이 진짜 본격적으로 지원하고 공부하게 될 수능 전 대학인 홍익대학교, 성신여자대학교, 그리고 가톨릭대학교까지 이 세 개의 대학 기출문제 중에 우리가 시험 전에 반드시 풀고 가야 되는 기출문제들을 쏙쏙 골라서 설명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9월 모의고사는 잘 보고 오셨나요? 우리 진짜 본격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의 최저 등급에 맞춰서 지원하는 대학과 그리고 학과까지 정하게 될 텐데, 이 시기에 여러분 이제 이 수능 전 대학교들을 써야겠다라고 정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이 얼마 안 남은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대학교를 가장 효율적으로 공부하기 위해서 어떤 기출문제를 풀어야 좋을지 선별할 필요가 분명하게 있을 텐데, 이 부분들을 여러분 아까운 시간 단축할 수 있도록 제가 말씀드리는 기출을 중심으로 풀어주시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각 학교마다의 특징을 잘 잡고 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각 대학별 특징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들에 굉장히 상세하게 학교별로 설명이 되어 있을 거고, 우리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 전에 풀어야 되는 중요한 기출들, 여러분들이 요 정도는 반드시 풀었으면 좋겠다 하는 기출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일단 여러분 이 홍익대든 성신여대든 그리고 가톨릭대든 당연히 가장 최신 기출은 집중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25년도 모의논술이 있는 가톨릭대학교 그리고 성신여대는 당연히 풀어줄 거고, 그리고 24년도 기출문제가 있는 성신여대 1교시, 2교시, 그리고 홍익대학교의 오전 기출과 오후 기출, 그리고 이 가톨릭대학교의 인문계열 기출은 당연히 여러분 반드시 풀고 가시게 될 겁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학교에 작년 진짜 실제 수시 기출과 그리고 올해 주어지는 모의논술을 같이 풀어줘야 될 필요는 당연히 있겠죠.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굉장히 꼼꼼하게 봐줘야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더불어 여러분 혹시 모르실까봐 말씀을 드리지만 홍익대학교는 모의논술이 따로 없기 때문에 수시 기출을 중심으로 풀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원하는 대학교 중에 그 첫 번째 성신여자대학교 기출문제를 얘기를 해볼 텐데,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얘들아, 우리 24년도 기출과 25년 모의는 반드시 풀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 근데 그 중에서도 사실 작년 기출은요 여러분, 성신여대 기출이 워낙 난이도가 높기로 유명한 대학이기는 하지만 그 중에서도 굉장히 이렇게 나온다고 싶을 정도로 좀 난해했던, 이거를 진짜 풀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선생님의 입장에서는 수업할 때도 이걸 수업해야 되는 건가? 라고 하는 정도의 조금은 부족한 기출문제가 나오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사실 작년 24년도 기출문제 1교시 기출문제는요, 왜 이렇게 문제를 냈지? 라고 생각할 정도로 조금 불완전하고, 그리고 지금까지의 성신여대 기출과는 살짝 다른 느낌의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당연히 문제는 풀어봐야 되고 복습을 해봐야 되기는 하지만 다른 기출들에 비해서 그렇게 많은 비중을 차지하면서 공부하실 필요는 없는 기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1교시는 당연히 문제는 풀어보되 그 후에 과감히 살짝 한 번만 읽고 넘어갈 수 있을 정도로 그냥 간단하게만 정리해보는 차원으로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오히려 진짜 중요한 것은 작년 기출문제 중에 2교시 기출문제가 됩니다. 2교시의 기출문제는요, 기존의 기출문제와 마찬가지로 이제 이 성신여대가 좋아하는 기준을 제시하고 또 대립 키워드를 제시를 하고 그리고 사회적인 이슈를 담고 있고 그리고 그에 따른 여러분의 대응 방안과 해결 방안을 직접 생각해봐라 라고 하는 그 유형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꽤나 완성도 높고 좋은 기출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24년도 2교시 기출문제는 열심히 꼼꼼히 풀어봐야 되겠죠. 이에 더해 25년도 모의논술은 얘들아, 이것도 살짝 여러분들을 당황하게 만들 만한 기출문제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세세하게 하나씩 분석을 해보면 이거 역시 이 성신여대가 추구하는 기출의 방향성과 어쨌든 유사하기는 하다. 다만 그 기출문제의 그 사례가 너무나도 방대하고 너무나도 많고 그리고 지문의 양도 굉장히 많다 보니까 학생들이 조금 그 주장을 찾아가고 답안을 설명해가고 이런 과정이 어려울 수는 있는 지문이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1교시의 수시 기출문제보다는 훨씬 좋은 성신여대의 기출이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작년 기출, 최신 기출들 중에서는 24년도 2교시와 25년도 모의, 그리고 그 중에서도 2교시 기출문제를 집중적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사실 너무 당연한 부분이지 우리 최신 기출이 가장 중요한 기출이기 때문에 풀어주면 되는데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문제를 풀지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죠. 이 성신여대 기출문제는요, 여러분 어떨 때는 정말 완성도가 너무 좋고 진짜 이 성신여대가 추구하는 기출문제가 나오기도 하지만 어쩔 때는 너무 쉽거나 혹은 너무 모범 답안이 자기 생각으로 배경 지식으로 쓰여져 있거나 이런 기출문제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 데에 있어서 뭔가 통일성 있게 공부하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론 당연히 다 풀면 좋지만 진짜 시간이 없다면 이거 먼저 풀어야 되는 기출문제의 그 대표적인 기출문제가 첫 번째로 2023년 수시논술의 2교시 기출문제입니다. 이 기출문제에서는 선생님도 처음에 딱 문제를 봤을 때 와, 이거 잘 냈다, 진짜 성신여대 답다 라는 느낌이 나올 정도로 정말 좋은 기출이었는데 탈세계화라는 그 단어를 제시를 하면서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세계화의 관점, 그리고 그 세계화 속에서 다른 나라들과 협력해야 된다, 협동해야 된다 이런 관점을 깨고 새롭게 사회적 이슈로 대두되는 사례들을 제시하면서 탈세계화에 대한 관점을 담고 있는 기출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이 역시 성신여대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대립 키워드와 최근 사회의 이슈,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해결하는 게 좋을지 이러한 방안을 물어본다는 그 전체적인 흐름에 있어서 너무나도 좋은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 풀어보고 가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과 같은 결로 나온 기출문제가 2022년 수시논술 1교시 기출문제입니다. 해당 기출은 뭐 탈세계화다라고 얘기를 하지는 않지만 이제 국익과 공익, 공공선 이 두 개의 대립 키워드를 바탕으로 앞으로의 사회에 있어서 사회적인 전 세계적인 이슈에 있어서 우리가 경쟁을 추구해야 될지 협력을 추구해야 될지 그 대립 키워드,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에 따른 또 대응 방안과 해결 방안을 요구하는 문제로서 아까 말씀드렸던 바로 전 기출과 23년도 2교시 기출문제와 그 결이 비슷하기 때문에 또 완성도도 높기 때문에 같이 풀어줄 필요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로 2021년도 1교시 기출문제입니다. 여기서도 여러분 이 성신여대가 또 좋아하는 이 인류세라는 하나의 키워드, 즉 기준을 제시를 해주고 이에 대한 상반된 입장을 같이 전개를 해준 다음에 그리고 이것을 사회적인 이슈로 같이 설명을 하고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지 이런 방안들을 물어보는 진짜 대표적인 성신여대의 기출문제 사례가 돼요. 그래서 이 기출문제도 탈세계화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한테 진짜 새로운 개념을 주고 그 개념을 과연 사회에 적용할 수 있는지 요것을 좋아하는 성신여대의 기출에 딱 부합하는 기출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우리 2019년 수시논술 1교시 기출문제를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 기출문제는 우리 최근에 아직까지도 정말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 전쟁과 난민의 문제, 요것을 담고 있는 게 바로 2019년 1교시 기출문제가 됩니다. 이때 내 집단과 외 집단이라는 개념, 그리고 나의 소속감, 그리고 배타적인 관계, 이런 모든 것들을 담아주면서 우리 요새 나오는 현대적인 이슈에도 적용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이러한 것의 문제점과 이에 따른 해결 방안을 각각 상응해서 1대1로 연결해서 적을 수 있는지를 보는 너무나도 또 좋은 기출이기 때문에 요 기출문제까지는 풀어줄 필요가 분명하게 있어요. 이 난민 문제는 얘들아, 우리 지금 최근에 이제 북한에서 이제 탈북해서 넘어오는 그런 이슈들도 굉장히 많잖아. 이런 북한 사람들이 남한으로 넘어오는 과정에서 그들이 처음 정의될 수 있는 단어가 난민화된다라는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2019년 기출문제이지만 지금까지도 충분히 활용될 수 있는 기출문제고, 역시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이 성신이 좋아하는 그 문제의 유형과 그 흐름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분명하게 잡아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서 이 네 가지의 기출문제를 같이 풀어갈 수 있도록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 요 기출문제들을 잘 활용해서 당연히 최신 기출 플러스 요 기출문제 같이 풀어주면 우리 얼마 안 남은 시간까지 정말 효율적으로 중요한 문제들만 쏙쏙 꼽아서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잘 기억해두고 우리 합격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죠? 우리 성신여대 남은 시간 정말 제대로 효율적으로 공부를 해서 꼭 최초합을 받고 싶다라고 한다면 우리 고정 댓글란에 있는 오픈 채팅방으로 언제든지 수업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홍익대학교를 보자면 이제 홍익대는 모의논술은 따로 제공되지가 않기 때문에 수시 기출문제, 오전 오후 기출문제를 활용해서 기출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우리 홍익대 같은 경우에도 정말 많은 양의 기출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 당연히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면 최신 기출부터 과거 기출까지 쫙 풀어주는 게 중요하지만 너무 당연하게도 이 홍익대학교 기출문제도 살짝 들쑥날쑥한 대표적인 기출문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좋지 않은 기출문제, 이 홍대가 원하는 그런 유형이라든지 뭔가 전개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에서 벗어난 기출문제는요, 좀 과감히 버리시고 진짜 중요한 기출문제들, 이 홍대가 좋아하는 기출문제들을 중심으로 문제를 풀어나가시는 게 이 시간을 효율적으로 잘 활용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사실 작년에 이 홍대 기출 같은 경우를 보면은 난이도가 확실히 올라갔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 고등교육이 원하는 그 입시 논술이 원하는 것을 좀 초월한 그런 문제가 좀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비판적으로 <laughs> 평가하는 그런 기출문제입니다. 그치만 그럼에도 우리는 얘들아 어떻게 해야 돼? 어쨌든 최신 기출은 무조건 집중해서 풀어줘야 되는 거고, 모범 답안을 잘 참고를 해서 답안을 반복적으로 재작성하고 필사할 수 있도록 연습은 해주셔야 되겠죠. 원래 가장 최신 기출이 중요하기는 하니까. 그치만 올해는 여러분 이 홍대 기출문제가 이 23년도, 24년도 기출문제랑은 살짝 다르게 여러분들한테 배경 지식을 요하거나 너무 어렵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지문 내에서 충분히 답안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기출문제로 출제가 될 것이기 때문에 조금은 더 수월하게 답을 찾아가실 수는 있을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긴장하거나 너무 24년도 기출문제 보고 쫄아가지고 얘들아 문제를 잘못 풀지 말고 우리 역시 얼마 안 남은 시간 잘 활용해서 문제를 연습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24년 오전 오후 기출문제를 풀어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풀면 좋은 기출문제가 2022년도 수시 오후 기출문제입니다. 우리가 이제 풀어야 되는 기출문제를 추천하기에 앞서서 이 홍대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지? 라고 했을 때 우리가 머릿속에 반드시 떠올려야 되는 건요, 여러분. 바로 완성된 글로 작성을 하는 겁니다. 자, 홍대는 모범 답안이 매년 바뀌는, 그리고 오전 기출, 오후 기출마다도 바뀌는 꽤나 모범 답안이 정형화되어 있지 않은 기출문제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홍대의 채점 기준을 보자면 홍대는 서론, 본론, 결론의 이 완성된 글, 완성도 높은 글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대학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홍대의 모범 답안을 같이 분석을 해보고 있으면 이 서론이자 중심이 되는 기출문제가 가장 첫 제시문으로 등장을 하고, 걔를 바탕으로 나머지 기출문제들을 너가 어떻게 전개할 거야? 어떻게 문단을 구성을 할 거야? 라고 물어보는 데에 굉장히 큰 의의를 두고 있는 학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가나 다 이런 것들을 순서대로 써주는 게 아니라 내가 글의 맥락에 따라서 나부터 쓰고 그 다음에 가 쓰고 그 다음에 다를 쓰는 게 뭐 원인, 결과, 해결책 이렇게 쓸 수 있겠구나 라는 너희들의 글 전개와 구성 능력을 같이 보는 거야. 즉 이것을 완성된 글로 쓸 수 있는가 라는 부분으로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들아, 이렇게 홍대가 추구하는 기출문제에 잘 부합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2022년 수시 오후 기출문제입니다. 이 기출문제에서는 진짜 홍대가 좋아하는, 논술이 좋아하는 대립 키워드, 즉 뭐 합리적 소비, 윤리적 소비, 자유주의적 정의관, 공동체주의적 정의관 이런 것처럼 논술에 자주 출제되는, 논술이 좋아하는 대립 키워드를 내는 홍대의 그 방식이, 그 논제의 유형이, 그 키워드의 유형이 굉장히 잘 반영되어 있기도 하고, 그리고 논제 1번에서는 인간과 기술의 관계를 먼저 이제 제시를 해주고 기준을 먼저 준 다음에 이 두 논제 모두 처음에 주어진 기준을 바탕으로 너 어떻게 글 구성할 거야? 분류할 거야? 같은 것끼리 묶을 수 있어? 그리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사례가, 이 문학 작품이 과연 이 기준들 중에 어디에 부합하는지 너 가독성 있게 전개해 줄 수 있어? 서론, 본론, 결론의 구조로 써줄 수 있어? 라고 물어보는 정말 너무나도 좋은 기출문제입니다. 사실 모범 답안이 조금 아쉽기는 한데 내가 홍대 기출문제를 조금 준비했다라고 한다면 이 모범 답안 이상의 것을 써서 문단 구성과 그 가독성을 높일 수 있는 글 전개 방식을 잘 잡아줄 수 있는지 그 연습을 하기에 너무나도 좋은 기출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2년 수시 오후 기출문제 논제 3, 4번 반드시 같이 풀어줘야 되고, 그리고 나서 같은 맥락으로 우리가 완성도 높은 글을 쓸 수 있다라는 거를 볼 수 있는 게 바로 2019년 수시 인문계열 기출문제입니다. 여기서도 이 옛것에 대한 키워드를 주고 그 옛것을 우리 그대로 전승해야 될지 혹은 좀 더 현대사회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바꿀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얘들아 다양한 사례와 그리고 다양한 문학작품과 이런 것들을 주면서 너희들한테 어떻게 잘 전개할 수 있는지 완성도 높은 글의 전개 방식을 물어보고 연습하기에 좋은 기출문제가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때의 논제 2번에서 역시 법치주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홍대가 또 좋아하는 논술의 중요한 대립 키워드 이런 것들을 잘 담고 있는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같이 풀어주기에 너무나도 또 좋은 기출문제가 된다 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이제 비교적 최근 기출문제 중에서 2023년도 오후 기출문제 중에 얘들아 이 논제 2번 즉 4번 문제가 될 겁니다. 이 기출문제는요, 역시 정보의 격차라는 기준을 바탕으로 발생할 수 있는 두 가지의 문제점을 정확한 기준으로 제시를 해주고, 걔를 바탕으로 나머지 지문에 나와 있는 실제 사례들, 우리가 실생활에서 볼 수 있는 사례들에 어떻게 접목시킬 수 있는지 그 부분을 물어보는 기출문제로서 역시 홍대가 좋아하는 요소들이 다 반영되어 있는 기출문제다 라고 생각하고 반드시 꼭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 쌤이 지금 이렇게 좋다라고 말하는 기출문제는 얘들아, 아까도 말했듯 완성도 높은 글을 쓸 수 있느냐, 여러분들이 문단과 문장 전개 이런 것들을 가독성 있게 서론, 본론, 결론에 딱딱 맞춰서 우리가 글을 잘 읽힐 수 있게, 그리고 그 주장이 잘 반영되고 설명될 수 있게 쓸 수 있는 연습이 되느냐, 요거를 바탕으로 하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첫 번째 주어진 기준에 부합하게 우리가 다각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문제 유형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역시 홍대하면 빠질 수 없는 문학 작품과 그리고 실제 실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진짜 사용될 수 있을 법한 그런 사례들을 가지고 같이 분석할 수 있느냐를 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기출문제가 되는 겁니다. 사실 홍대는 얘들아 조금 좋지 않은 기출문제도 꽤나 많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쌤이 지금 말해준 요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풀어준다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더불어 여러분, 이거 사실 굉장한 꿀팁이기는 한데 우리 이제 수능 전에 보는 대학 중에 가톨릭 대학교가 있잖아. 근데 홍대랑 가톨릭 대학교는 굉장히 비슷한 논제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같은 논제가 겹치는 그런 문제가 많다라는 거야. 그래서 주제가 겹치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문 자체가 겹치기도 해. 그래서 굉장히 유사한 시기에 유사한 지문 혹은 유사한 대립 키워드가 같이 등장을 하기 때문에 내가 홍대 기출문제를 이렇게 풀었다라고 한다면 가톨릭 대학교의 기출문제의 이 최근 3개년 정도를 그냥 읽어주는 것만으로도요, 여러분 충분히 홍대 기출문제를 함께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들아 이거 정말 잘 참고해서 우리 진짜 시간 잘 활용해서 가톨릭대학교 기출문제까지 읽어봐 줄 수 있도록. 여러분 가톨릭대학교는 문제 풀지 않아도 돼요. 그냥 지문을 읽고 이에 따른 모범 답안을 한 번씩 읽어보는 정도. 그 과정에서 중요한 어휘라든지 대립 키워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정도로 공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분명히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우리 이 홍익대학교 진짜 최초합을 받기 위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효율적으로 제대로 공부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우리 수업 문의는 고정 댓글란에 있는 오픈 채팅방으로 여러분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됩니다. 이 가톨릭대학교 기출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가톨릭대학교 선생님이 사실 할 말이 진짜 많고 영상을 정말 따로 제작하려고 했는데 이 도저히 시간이 안 나서 정말 중요한 것들만 포인트를 잡아서 이 기회를 빌어서 얘기를 할게요. 일단 가톨릭대학교는 얘들아 과거부터 지금까지 문제의 유형이 정말 거의 안 바뀐 대학이기도 하고, 그리고 논술이 좋아하는 대립 키워드들이 중점적으로 나오는 대학이기 때문에 사실상 내가 진짜 논술을 처음 하는 친구들이 이제 경희대가 조금 어렵다라고 한다면 가톨릭대 문제를 풀어나가면서 논술을 대비할 수 있을 정도로 꽤나 완성도가 높고 비교도 가능하고 대립 키워드도 나오고 하는 너무나도 좋은 기출문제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가톨릭대학교는 세 개의 논제가 등장을 하게 되고 그 중에 첫 번째는 이 제시문 가를 기준으로 제시문 나를 평가하는 방식이 주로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논제 2번과 3번은요. 역시 제시문 가라는 기준을 주고 그러한 기준을 바탕으로 나와 다를 비교하는 혹은 평가하는 유형이 과거부터 쭉 꾸준히 이어져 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톨릭대도 얘들아, 내가 충분히 이 전체 기출문제를 다 풀어보고 복습을 하고 재작성을 하고 필사를 한다면, 즉 내가 정말 노력한 만큼 그 결과를 볼 수 있는 대표적인 대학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근데 얘들아, 여기서 선생님이 할 말이 뭐냐, 작년 수시 기출문제는요 조금 이상하게 나왔어. 그래서 쌤이 지금 얘기했던 뭐 비교와 평가의 흐름은 동일하게 가져가지고 있지만 기존에는 많이 등장하지 않았던 3자 비교가 사실은 등장을 했습니다. 우리가 가톨릭대를 준비하던 친구들의 입장에서는 계속 하나의 기준을 바탕으로 두 개의 지문만 분석을 하고 비교를 했는데 갑자기 이제 세 개의 제시문을 아예 다자 비교를 하라고 하니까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그 난이도가 순식간에 어려워지고 만 거야. 그래서 작년 기출은요, 여러분 진짜 기존에 있었던 기출들이랑은 살짝 다르게 난이도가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얘들아, 어쨌든 이렇게 3자 비교가 나온다, 다자 비교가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우리 가톨릭대의 그 유형과 흐름은 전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을 했다면 어렵지 않게 답을 쓸 수 있는 부분이기도 했어요. 그럼에도 우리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바뀐 게 굉장히 어렵기도 하잖아. 근데 다행인 건 얘들아, 다시 25년도 모의논술 기출문제를 보게 되면 그 문제의 유형이 24년도 수시보다는 그 전의 기출에 훨씬 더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충분히 기존 기출을 또 연습을 하면서 이거 탄탄하게 준비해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당연하게도 24년도 수시논술은 분명하게 풀어줘야 되고, 그리고 25년도 모의까지 최신 기출은 당연히 다 풀어줘야 되고, 당연히 필사하고 재작성하면서 연습을 해야 되지만, 거기에 더해 얘들아, 우리가 이 얼마 안 남은 시간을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고 더 중요한 문제를 중심으로 문제를 풀어봐야 한다면 그 첫 번째로 추천하는 기출문제가 바로 2022년 수시논술 A 유형입니다. 사실 가톨릭대학교 기출문제는 이제 논제가 3개가 나오기 때문에 이 중에서 이제 뭐 하나는 좀 좋고 하나는 좀 별로 안 좋은 기출문제다, 요런 부분은 분명하게 있는 기출이 많은데 이 22년도 A 유형은요, 이 세 가지의 논제가 다 너무 좋습니다. 완성도도 굉장히 높고 비교점을 잡는 것도 쉽고 기준도 명확하게 주어져 있고 또 논술이 좋아하는 대립 키워드나 이런 것들이 잘 포함되어 있는 기출이기 때문에 우리가 22년도 이 A 유형부터 먼저 문제를 풀어나가면서 가톨릭 대학교가 추구하는 문제의 방식이 약간 이렇구나라는 것을 여러분 깨달아 주시면 됩니다. 충분히 너무나도 좋은 완성도 높은 기출이기 때문에 오히려 24년도 기출문제보다 좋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반드시 풀어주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22년도 기출문제가 그냥 좀 전반적으로 다 좋기는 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B 유형에서는 논제 3번 기출문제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논제 3개가 다 좋은 거는 거의 많지 않고 이렇게 뭐 22년도 A 유형 요 정도인데 이 B 유형에 있는 논제 3번은요. 예술의 그 역할과 기능과 가치에 대해서 나오는 이 논술이 좋아하는 주제가 나올 뿐더러 2024년 그 수시의 그 방향이었던 3자 비교가 같이 등장을 하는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요 기출문제도 중요하게 풀어줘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022년 모의 논술, 우리 이제 가톨릭대는 착한 모의 논술이다 라고 얘기를 하지. 이 착한 모의 논술도요, 그 대표적인 유형을 중심으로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풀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얘들아, 이 가톨릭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틀로 나오기 때문에 우리 가톨릭대를 준비한다라고 한다면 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풀어주시는 게 좋기는 해요. 우리 착한 모의 논술이라든지 착한 논술 이 두 가지를 그냥 다 전체적으로 풀어주면 좋은 게 어쨌든 지문 자체도 굉장히 짧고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 다 풀어주는 것이 좋지만, 내가 만약에 이 영상을 늦게 보고 내가 만약에 가톨릭대를 늦게 준비한다라고 한다면 해당 기출들을 먼저 중점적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지 얘들아? 쌤이 말했던 가톨릭대의 중요한 특징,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만 잡아줬던 요것들을 잘 기억을 하고 걔를 방점을 두고 문제를 풀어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얼마 안 남은 시간 동안 가톨릭대 기출문제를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제대로 풀고 싶다, 제대로 배워서 합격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우리 고정 댓글란에 있는 오픈 채팅방으로 언제든지 수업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는 여러분 수업에서 봐요. 안녕!